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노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여러분, 자연을 보시면 아름답다라고 생각이 드세요? 꽃을 보시면 아름답다고 생각이 드세요? 네. 여러분, 꽃이 아름다운 거예요? 아니면 꽃을 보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아름다워서 꽃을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어떤 거예요? 아, 그래요? 이 철학, 철학자인 칸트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꽃이 아름다울까? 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아름다울까? <laughs> 여러분, 정답은요, 우리의 마음이 아름답기 때문에 꽃이 아름답게 보인대요. 꽃이 아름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꽃을 보면서 아름답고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은 거를 보면서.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꽃이 아름답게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정답을 철학가 칸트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편 팔 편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 시편 팔 편을 보면 다윗이 자연을 보면서 참 아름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다윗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구 절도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다윗의 마음이 아름답죠? 다윗의 마음이 아름다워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 속에서 이 아름다움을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들이 우리의 마음이 아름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자연 속에서 예배할 때 정말 아름다움을 마음껏 만끽하며 돌아가는 그런 야외예배 다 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이 다윗이 자연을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할 뿐만 아니라 자연을 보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아름답다라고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다윗의 마음에는 무엇으로 지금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득 차기 있기 때문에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득 차 있어서 자연 어느 것을 보든지 다 아름답고 또 하나님을 느끼면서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믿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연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자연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훨씬 더 아름다워요. 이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나 그러면요, 사 절 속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여러분, 어, 다윗이 사람을 보면서 참 비천하고 죄 많고 한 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존귀와 영광의 관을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씌워주셨대요. 그의 마음이 참 아름답기 때문에 사람을 보면서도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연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것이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나님께서 지어놓으실 만큼 그만큼 아름다운 것이 누구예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자연을 보면서 자연에 대한 아름다움도 느끼지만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보면서 또한 뭐를 느껴야 돼요? 아름다움을 느끼셔야 돼요. 그걸 그렇게 느낄 때 우리의 마음이 아름다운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하고 뛰어놀고 할 때 자연을 보면서 아름답다라고만 말하지 마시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어떻게 해요? 아름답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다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런 고백과 즐거움과 기쁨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